야 현수야, 아 짬 먹으니까 왜 이렇게 시간 안 가냐? 아 씨.
아, 곧 있으면 저녁이지 않습니까? 아, 부럽습니다.
야 이 새끼야, 부럽게 뭐가 부러워 이 새끼야.
김남호 병장님!
뭐야?
어, 김현수 상병님, 충성!
뭐야?
어.
어, 지금 저희 부대 나이 많은 신병이 들어왔습니다.
어, 야 신고식 준비해.
어.
어, 시...
신고식! 신고식! 야, 너 소개라.
충성! 어, 신고합니다. 저는 신병 홍헌입니다. 어, 나이는 27살입니다. 어, 여기 계신 고참 분들보다 한 5살 정도 많은 것 같은데 막내니까 편하게 대해주십시오.
어?
오.
어? 아 선생님!
야, 김대범?
이러셨습니다.
야, 씨! 야, 어떻게 여기서 봐?
와, 와 선생님!
야, 뭐야? 씨.
와!
뭐야, 잘 있어? 예, 안녕하세요. 그, 새로운 교생입니다. 어, 나이는 24살이고요. 어, 여러분들이랑 뭐, 한 5살 정도밖에 차이 안 나니까 그냥 편하게 대해주세요.
와!
아, 아, 아,
아! 아, 시험 졸라 많네, 진짜. 짱나 죽겠다. 야, 담배 하나만 줘봐.
야, 담배.
아, 씨, 뭐 이렇게 시험이 많아, 얘가.
야, 야, 야!
아유. 어? 어, 선생님. 어, 안녕하세요.
어, 학생이 담배 피우면 어떡해, 임마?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장난해, 새끼야?
아니, 저기 담임 선생님한테 이러실 건가요?
아, 야, 너 고3이지?
예, 그렇습니다.
나도 그냥 고3 때 그냥 몰래 피우고 그랬어.
아, 아 그래요?
너 스트레스 많이 받냐?
아, 좀, 좀 그렇더라고요. 예.
아, 아, 저기 와서 숨어서 펴.
예.
어.
어, 이거 봐주시는 거예요?
대신에 너 서울대 가야 된다, 새끼야.
아, 예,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 꺼져, 새끼야.
아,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씨, 교수님 괜찮은데?
어, 뭐야?
아, 씨발, 우리 받아주는 데는 여기밖에 없네. 씨. 야, 한 잔 줘봐라.
야.
야, 야, 야! 어, 어 학생들. 오늘 어디 학교야? 아, 씨, 김대범.
어? 어, 선생님, 아, 아,
야, 이 새끼가 이거 술까지 처먹냐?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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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한 잔 받아, 새끼야.
어, 아, 예, 아, 예, 선생님, 아, 예.
야, 나도 고3 때는 그냥 몰래 몰래 그냥 한 잔 먹고 그랬어.
어.
아, 예, 선생님, 아, 시험 보고 그러니까 좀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너 스트레스 많이 받아? 야, 오늘 딱 한 잔 하고 이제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아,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안 그러겠습니다.
아, 사장님! 뭐 학생들 받으면 어떡합니까?
죄송합니다.
아, 죄송한 거 맞아요?
예, 죄송합니다.
야, 그럼 내가 술값 계산 갈 테니까 이것만 먹고 딱 가서 공부해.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서울대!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예, 선생님.
간다.
아, 예, 죄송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바로 들어가, 새끼야.
아, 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아, 야, 김대범, 김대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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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새끼, 일로 와.
어,
야, 너 학교 땡땡이 치고 어디 가는 거야?
죄송합니다. 아, 오늘따라 너무 답답해가지고요.
야, 그래갖고 땡땡이 치고 간다고?
아, 죄송합니다. 아,
새끼가 진짜 미쳤나, 이거. 야, 내가 그냥 조퇴로 그냥 몰래 빼줄 테니까 오늘만 딱 바람 쐬고 내일부터 공부 열심히 해.
아 진짜요, 선생님?
눈 감아준다고, 새끼야.
아, 선생님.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야, 내가 니랑 다섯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모르겠냐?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헛짓거리 하지 말고. 야, 빨리 바람 쐬러 가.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야, 씨발 졸업 축하한다.
야, 축하한다, 대범아.
야, 너 같은 새끼가 어떻게 졸업을 하냐?
아. 야, 나 대학 갔잖아,
야, 나도
야, 대범아,
이번에. 알아, 알아.
붙었다고.
시끄럽다, 시끄러워.
어, 선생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야, 네가 졸업하는 거야?
아, 선생님 덕분입니다.
야, 축하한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야, 너 이제 뭐 할 거야?
아, 대학교 등록했다가 휴학하고 바로 군대 가려고요.
응. 바로 군대 가?
예, 빨리 갔다 오는 게 낫지 않습니까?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아니, 그래도 빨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와, 야, 나는 아직도 군대 안 갔는데.
어, 선생님 아직 군대 안 가셨어요?
아, 난 선생님 먼저 되려고 그냥 밀었지.
아, 그러세요?
어. 야.
야, 아니, 군대에서 만나는 거 아니에요, 이러다가?
에이.
야, 야! 나 고등학교 때 교생 선생님이야.
오?
어, 어, 그렇습니까?
그래.
오!
야, 아니, 선생님.
야, 씨, 어떻게 여기서 보냐? 와, 잘 있었어, 와.
와!
아, 너무 반갑다, 와.
와! 아니, 선생님 그때 많이 챙겨주셨는데.
와, 아니야. 내가 뭘 챙겨줘, 와.
아, 선생님 따라오십시오. 제가 모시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아, 야,
와, 일로 오십시오. 와. 아, 선생님 진짜 반갑습니다.
와. 야, 나 진짜 쫄았는데 니 있어서 다행이다.
아, 제가 챙겨드릴게요, 선생님.
야, 지금도 뭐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냥.
아, 그래요?
야, 나 이거 가방이랑 가물때 정리 좀 해줘.
아, 그래요. 예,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나.
아, 따라오세요. 제가 애들한테 얘기해 놓을게요.
얘기 좀 잘해줘.
선생님 잘 모시라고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빨리 가.
걱정하지 마세요. 따라오세요.
앞장서.
야, 현수야, 동진아.
예. 예.
야, 일단 이거 선생님 가방인데 네가 이거 좀 정리 좀 해드리고 야, 너는 관물대 좀 정리 좀 해드려. 알았지? 어?
아니, 아, 신병 거를 말입니까?
야, 임마 선생님이라고 선생님. 야, 앞으로 그래 잘 좀 어? 모시란 말이야 선생님인데. 예, 한 말씀 하세요, 선생님. 예.
아, 예, 뭐, 뭐, 일단 뭐, 고참이시지만, 좀 부탁할게요.
그래, 그래. 예.
요?
아, 야, 야.
요?
야, 신병이고 선생님이잖아. 예, 예, 부탁 좀 할게. 일단, 예, 일단 정리 좀 해. 예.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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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알겠습니다.
예, 예, 빨리 정리 좀 잘해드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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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닦아드리고.
어.
예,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표정 왜?
아, 예, 아닙니다. 예, 괜찮습니다.
야, 야. 이등병이 씨발 담배 피냐?
진짜 없다.
새끼 빠져가지고 저 미친 이등병 새끼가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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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지금? 어?
아 이등병 담배 피지 않습니까 지금?
야, 그냥 이등병이야? 선생님이라고, 임마! 내 선생님!
아니 김대범 병장님한테 선생님이지 뭐 저희는 아니지 않습니까?
어, 이 새끼 봐라. 야, 김현수, 많이 컸다.
아, 아 아닙니다.
어? 야, 옛날처럼 한번 잡아줄까?
아 죄송합니다.
군기 한번 잡아줘, 이 새끼야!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야, 나 고등학교 다닐 때 많이 챙겨준 선생님이라고 내가 많이 신경 써달라 그랬잖아, 이 새끼들아!
아 죄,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들. 야, 꺼져! 꺼져, 이 새끼들아. 꺼져, 빨리 꺼져! 꺼지라고, 이 새끼들아.
예.
아, 이 새끼들 진짜. 아, 진짜. 아, 선생님, 그 좋은 거, 좋은 거 피십시오, 좋은 거, 좋은 거.
존나 지랄해.
예, 예, 이런 거 좋은 거 피셔야지.
너밖에 없다.
선생님! 이게 뭐게?
야, 뭐야? 맥주?
시원하게 한잔 하시라고.
야, 이거, 야, 군대에서 먹어도 돼?
아, 제가. 아, 말년이지 않습니까? 제가 다 커버해드리겠습니다. 한잔 하세요.
아, 나 이거 진짜 먹고 싶은데.
예, 그냥 쭉 받으세요. 이거 시원한 겁니다, 이거.
와, 진짜, 진짜 시원하다.
예, 예.
미쳤다. 야, 근데 안주는 없냐?
아, 선생님, 안주 준비해야죠, 제가 또.
야, 냉동만두.
냉동만두!
아, 새우, 새우.
새우 들어간 걸로!
얇은 피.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그러면은 만두하고 뭐 과자하고 몇 개 사올게요. 예, 드시고 계세요?
아, 배고파, 배고파.
예, 알겠습니다. 금방 갔다 올게요.
야, 잘.
예, 예.
빨리 와, 빨리 와!
예, 예, 알겠습니다.
와, 진짜 먹고 싶은데.
야, 야, 신병!
어, 충석.
새끼가 너 지금 술 처먹냐 지금?
하나 이 새끼 이거 씨.
아 이거 대범이가 먹으라고 했어요.
대범이가?
예.
이 새끼가 왕고 이름 막 부르네? 너 미쳤어? 이 새끼가 미친놈이 씨발 술을 처먹
아니 그 제가 먹.
야, 야, 또 왜 그래? 아, 선생님. 야, 왜 그러냐? 내가 부탁했잖아, 선생님이라고. 아, 아, 왜 또 술을 왜 또?
아니 그래도 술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제 새벽에 근무도 있는데 이거 술 먹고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진짜로
야, 야, 새벽에 근무는 네가 좀 대신 서주면 되지.
예?
아니 제가 막내 근무를 왜 대신 섭니까 진짜로 아 진짜
어? 아이 새끼야, 선생님이라고 임마 선생님.
아
내가 너 임마 막내 때 많이 챙겨줬잖아, 이 새끼야. 은혜 갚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아 대신 좀 서주라. 아이 좀 한잔 하게 하자. 고생했잖아, 선생님. 아 한잔 하세요, 괜찮아. 한잔 하세요.
아 그래 아 눈치 보여가지고.
예. 아,
씨. 아 대범아, 나 부탁 있는데 너 작업 좀 빼주면 안 되냐?
예, 예, 선생님. 아, 당연하죠, 선생님. 작업 왜 해요?
아, 나 지금 너무 몸이 피곤해가지고 말 좀 잘해주라.
쉬셔야지. 피곤하시죠? 들어와서 쉬세요. 예, 제가 책임질게요.
아, 잘해줘. 나 눈치 보여.
아, 예, 알겠습니다. 아, 편하게 쉬세요.
부탁해.
예, 걱정하지 마시고. 예.
야야야야야 이 새끼야 너 작업제가 어디가?
아! 아, 충성. 아, 저 대범이가 들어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와. 야, 이제 그냥 씨발 대놓고 그냥 왕고 이름 막 부른다?
아, 아닙니다.
아유, 그래, 씨발. 어, 왕고 빼겠으니까 좋지?
아닙니다.
어, 좋지?
아닙니다.
그래, 아유, 좋겠다, 씨발. 아유, 좋겠다, 아주 그냥. 그래. 야, 들어가, 씨발. 보자, 한번 들어가. 들어가라고.
예.
가, 가, 푹 쉬어.
충성.
푹 쉬어, 그냥. 어?
아이고 좋겠다 좋겠어.
이불 깔고 쉬어, 이 새끼야.
예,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씨.
아이 진짜.
야, 대범아.
예, 선생님.
야, 너 내일 저녁 하는데 너 나가면 나 어떡하지?
에이, 선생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 애들한테 선생님한테 깍듯이 대하라고 다 얘기해놨어요.
아, 근데 나 막 괴롭히는 거 아니야?
제가 전역하고 나서도 만약 선생님 괴롭힌다는 소식 들리면 제 부대 와서 혼낼게요, 애들.
어. 야, 진짜 너밖에 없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너만 믿는다.
<laughs> 예, 저만 믿으세요.
아, 확실히 좀 잘해줘.
예, 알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아, 야, 이날이 오긴 오네.
축하드립니다. 아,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
아.
야, 나 전역하고 나면은 우리 선생님한테 잘해줘야 된다.
아. 아우, 그럼요, 잘해줘야 진짜로.
나 없다고 또 괴롭히고 이런 거 아니지?
아, 안 그렇습니다, 진짜.
걱정 안 하고 다 제대로 되는 거지?
그냥 편하게 가셔도 됩니다.
선생님, 들으셨죠?
아,
예, 저 없어도 잘해줄 거니까 편하게 생각하세요.
너밖에 없다.
예, 알겠죠?
음.
야, 그럼 나 들어가 볼게.
아, 들어가십시오.
예.
야, 진짜 잘 챙겨줘야 돼.
아, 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믿고 간다. 예, 선생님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아, 대범아!
예, 예, 예.
야, 들어가십시오.
잘 가!
야, 홍원.
이병,
홍원!
이병, 홍원.
목소리, 씨발, 홍원.
이병, 홍원.
너 그동안, 야, 너 그동안 씨발, 어? 김대범 스승이라고 아주 그냥 군생활 꿀 빨았지?
아, 그게 아니라 근데 그 대범이가 얘기한 거랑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응.
잘 챙겨주라고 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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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은 민간인인데 뭐, 어? 야, 갔잖아.
아, 근데 얘기를 잘해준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야, 지금 왕고 누구야?
어? 지금 왕고 누구냐고?
아유, 어, 김현수 선배님.
어? 야 내가 왕고야 이 새끼야. 김대범 봤어.
아니 근데 이건 아예 얘기가 전혀 다르니까요.
어? 야, 너, 너 그동안 김대범 스승이라고 아주 군생활 꿀 빨았지 아주 그냥.
아, 씨.
아닙니다.
어?
와.
지금부터 내가 네 군생활의 스승이 돼서 군생활 얼마나 족같은지 한번 보여줄게. 어? 야, 너 오늘부터 근무 말뚝. 어?
저 혼자 근무서라.
너 혼, 혼자 가서 이 새끼야 너.
그 어떻게 혼? 아,
우리 씨발 그동안 존나 썼잖아 이 새끼야.
혼자 서, 이 개새끼야.
야 동진아, 존나 굴려.
네.
아유 씨.
야, 이 씨발로만 따라와, 너 개새끼야.
아, 아이, 아,
일로 와, 이 씨발로마. 야, 이 새끼야, 대가 똑바로 안 봐?
어, 알겠습니다.
똑바로 박아!
알겠습니다.
이 개새끼 기상.
어,
야, 홍원, 나 아직 정신 못 차리지?
아닙니다.
정신 똑바로 안 차려? 어?
아, 저 대범이 스승인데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스승? 야, 이 개새끼야, 스승이면 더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죄송합니다.
네가 제자 백 믿고 씨발 스승이라고 이딴 식으로 해도 돼?
아닙니다.
이 개새끼 알까? 대가리 박아.
알겠습니다.
박아, 이 새끼야! 똑바로 안 박아!
알겠습니다.
이 개새끼, 야, 야! 내가 너 때문에 씨발놈이야? 근무 생활 생각하면 이 개새끼야, 어? 너 진짜 끝날 때까지 오늘 말뚝이 알았어?
알겠습니다.
대범아 어딨냐? 야, 네 스승 죽는다! 대범아 어딨어? 이 새끼들이 약속 안 지켜 존나 괴롭혀 씨. 나 남은 구세 어떻게 씨야.